1.2kg 정도.
1.2kg. 그럼 1kg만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게 맛있는 거네. 야채 들어가 있는 거.
생선이 막 섞여 있는 그 잡, 바다에잖아, 그거.
12장밖에 안 들었는데.
아, 그러면 장수가 너무 작은데. 그럼 그거 하나 하고 딴 거 하나 해요. 선상곱창에서 곱창 3인분 포장해서 갑니다. 이쪽 고령에 가는 길에 보면 이렇게 딸기를 파는 가게들이 한두 군데씩 있습니다. 여기에서 딸기를 사서 갈게요. 근데 딸기 진짜 맛있더라고요. 네. 응, 가자. 감사합니다.
나 아니다.
얘 하나가 없네. 불량이네. 맞잖아.
아예 뭐 뚫기 나간 장소 없네.
응.
근데 상관이?
상관 있지. 이건 어렵게 구한 RES 우레탄 창입니다. 자, 위에 루프 플라이도 씌웠습니다. 원래 안 씌울라 했는데 한번 그냥 오늘 한번 씌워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일단 씌워봤고, 이 어렵게 구한 폴라리스 RES 전용 우레탄 창 완전 좋죠. 일단 안에 뭐 정리가 좀 안 됐는데 오늘은 저 안에 가운데 난로를 피우고 다음에 좌식으로 생활합니다. 저기에 자충 매트 3개를 깔고요. 잘 거고 나중에는 보이시죠? 이거 네이처하이크 경량 야전 침대, 얘를 안에 넣어서 네, 그렇게 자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올린 영상 중에서 네이처하이크 야전 침대 치는 영상이 있거든요. 거기 보시면 엄청 힘들게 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한번 그렇게 힘들게 쳐놓고 어느 정도 천도 조금 벌어지고 늘어나고 하니까 오늘 꼽을 때는 거의 바로 꽂혔어요. 한 다 치는데 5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하여튼 되게 좀 편리합니다. 이제는 좀 쉬워졌어요. 하여튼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쪽으로는 이렇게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죠. 지금 많은 분들이 이곳에 오셨네요. 제가 엊그제 사전 답사 왔을 때만 해도 평일이라서 그런지 한 명도 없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하천 쪽으로 해서 상당히 많은 팀들이 텐트를 쳤고, 야영장 안쪽으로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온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오, 이쁜 돔 텐트도 있고요. 와, 노스피크도 있고, 하여튼 좋은 텐트들이 많네요. 여기가 첫 번째 화장실인데 여기는 생각보다 조금 관리 상태는 좋지 않습니다. 물이 안 나오고 그런 건 아닌데 그 변기가 푸세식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매점에서는 종량제 봉투, 고령군이겠죠. 고령군 종량제 봉투를 살 수 있습니다. 개수대 보이시죠? 개수대에도 물이 잘 나오고 있는데, 이쪽이 배수구인가 본데 얼었네요. 그렇습니다. 이쪽 제2 화장실 이쪽에 가보겠습니다. 지금 대부분 요 며칠 날이 좀 따뜻해서 강에 있는 얼음들이 거의 다 녹았네요. 그래도 조금 얼음이 남아있는 부분에는 아이들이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진주에서 홍삼곱창에서 사왔습니다. 우와, 이상하게 생겼어.
지금은 별로 맛없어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상하게 생겼어.
진짜 맛없어 보인다.
오, 김치도 같이 넣어서 하나만 잡아 올리면. 근데 그 똥가리 내면 되나?
예. 다운이.
입니다.
드라이 해봤자 뭐 2, 3천 원 하지.
그런데.
잘 먹겠습니다.
몰라.
이거는 완전 아예 안 됐다.
아, 됐다, 이거.
이거는 진짜 안 됐다. 이거 만져봐. 무신이 뭐가 진짜
어,
얘가 이거 여기 들어있네.
여기 했다. 무시야. 내가 이야기해줬다. 근데 진짜 맛있네. 달달하이. 혜림이가 이야기 잘했다. 지금 온도가 한 영상 10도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바깥 공기가 좋아서 이렇게 밖에 누워 있습니다. 좋아. 탑마트에서 샀습니다.
이거 넣어도 될까?
느타리버섯, 늑다리버섯.
백다리. 어. 자.
자, 얼큰한 순두부찌개. 이거 키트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거 어디서 샀죠?
노브랜드.
노브랜드에서 샀습니다. 아니다, 이게 맛있을 거야. 오. 낙지야.
강아지가 참 귀엽네요. 분량 좀 늘려주세요.
<laughs> 자, 잘 먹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세팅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원래 이제 이 앞에 여기가 전실 공간인데 이쪽에는 난로랑 그다음에 야전 침대 하나 그렇게 해서 세팅을 했고, 앞쪽에 전면에는 우레탄 창 보이시죠? 네, 아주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타프팬이 돌아가고 있고요. 천장에 보시면 이렇게 난로 자국 보이시죠? 난로 등 자국 되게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충 매트 3개를 깔고 네, 이렇게 잘 겁니다. 자, 오늘은 무동력 에코팬도 이렇게 가동을 합니다. 자, 오늘 또 오뎅탕 한번 가죠.
많이 사는 거. 오, 새우 오뎅이래.
<laughs>
그거 어렸던 비부터 주게. 알았어.
이거 오뎅 줄까?
이거 가는 거야, 이거.
이거 오뎅 줄까?
진짜.
잘 먹네. 이 난로는 너무 답답해가지고 일단 스파이더 스토브로 옮겼습니다. 자, 이제 그래도 제법 좀 보글보글 끓네요. 아, 뜨거, 씨. 아, 또 양말 또 다 젖었다.
다 젖은 건 아니다, 사실.
오, 좋아. 오뎅의 좀 퀄리티가 점점, 네, 높아지고 있죠. 잘 먹겠습니다.
이런 데 냅두고 내가 실수를 안 해야 내가 만회를 하지, 이거.
정권 말기라 그런가? 그렇겠죠.
알겠습니다.
정급이
자, 보이시죠?
보낼 사람도 많어.
아, 까마새끼. 자, 오늘 아침에 기온은 0도네요. 영하? 생각보다 안 춥네. 와, 이렇게 밖에 <laughs> 놔뒀는데 꽝꽝 얼었습니다. 지금.
조금.
아닌데? <laughs> 아닌데.
해볼까? 해볼까?
살짝 온 것 같은데. 아이씨. 뭐, 두께 보자.
내가 가운 2cm.
오, 오. 오.
1cm네.
1cm, 1cm 넘게 얼었다. 오, 맞네. 얼었어.
새우는 관심 없어.
안 돼. 양파 들어가서 안 돼. 안 돼.
미쳤노.
소세지 줄게. 자, 텐트를 말리기 위해서 일단 이렇게 문을 좀 열어 놓고요. 그리고 이렇게 따뜻하게 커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클린캠을 실천하고 잘 놀다 갑니다. 아무쪼록 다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